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35장부터 40장까지 성막 완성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임재는 하나님께서 어떤 장소나 상황에 직접적으로 현존하시는 것, 즉 함께 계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내가 왜 살아야 하지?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진짜 목적이 뭘까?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실존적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성공해도 공허하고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약 3500년 전 광야에서 이루어진 성막 완성 사건이 바로 이런 우리의 고민에 대한 명쾌한 답을 제시해 줍니다. 오늘 함께 성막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해 보겠습니다. 먼저 성막이 완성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5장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성막 건축을 위한 헌물을 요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 중에서 마음에 원하는 자는 여호와의 예물을 가져다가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와 염소털과. 여기서 주목할 점은 마음에 원하는 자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억지로 헌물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36장 5절을 보면 백성들이 너무 많이 가져와서 모세가 그만 가져오라고 공포를 내려야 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일이 세상 역사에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의미 있는 삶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진정한 의미는 내가 받는 것에서가 아니라 내가 줄 수 있는 것에서 찾아집니다. 현대인들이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계속해서 받기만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돈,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좋아요. 하지만 받기만 하는 삶은 결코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 건축에 자신들의 소중한 것들을 기꺼이 내어놓았습니다. 그들에게 금이나 은은 이집트에서 가져온 전 재산이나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자신들의 삶에 진정한 의미를 부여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나는 별로 가진 것이 없는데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모두 귀중한 것들이 있어요. 시간, 재능, 관심, 사랑, 격려의 말, 따뜻한 미소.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때 우리는 진정한 삶의 의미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더 테레사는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큰 일이 아닐지도 모르지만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나눔이라도 사랑으로 할 때 그것이 바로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37장부터 39장까지는 성막의 각 기구들이 정교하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약궤, 진설병, 상, 등잔대, 분향단, 번제단, 물두멍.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양식대로 정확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의미 발견의 비밀은 정확성과 계획성입니다. 38장 21절을 보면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손으로 계산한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모든 것이 철저하게 계산되고 기록되었습니다. 현대인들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또 다른 이유는 대충대충 살기 때문입니다. 목표도 없고 계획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를 때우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뭘 해야 하지? 라고 생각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에는 오늘 하루도 그냥 지나갔네 라고 중얼거리며 잠자리에 듭니다. 하지만 성막 건축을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계획하셨고 백성들도 그 계획에 따라 정성을 다해 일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장인들은 자신들의 전문성을 발휘해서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냈어요. 그들에게는 분명한 비전과 목표가 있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 시간, 관계, 기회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내 삶이 무작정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얻을 수 있어요. 매일 아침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가? 라고 묻고 내가 가진 능력과 시간을 어떻게 최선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라고 계획해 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하루 계획, 일주일 계획, 한 달 계획. 점점 더 큰 그림을 그려나가다 보면 내 인생 전체가 의미 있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리고 39장에서는 제사장의 의복이 완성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에봇, 흉패, 겉옷, 관, 띠. 모든 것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표현이 39장에만 8번이나 반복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세 번째 비밀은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취향이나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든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최우선이었어요. 현대인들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이유 중 하나는 자기 중심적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게 유리한 것, 내가 좋아하는 것만 추구하다 보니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살겠다는 태도로 살다가 결국 막다른 길에 다다르게 되죠. 하지만 진정한 의미는 나보다 큰 목적에 내 삶을 맞출 때 발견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독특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할 때 비로소 내 삶이 왜 중요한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살려고 할 때는 항상 불안하고 혼란스럽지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 때는 평안과 확신이 있어요. 이것은 맹목적인 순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로봇으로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자유의지와 개성을 존중하시면서도 당신의 선하신 뜻 안에서 우리가 가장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드디어 40장에서 성막이 완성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든 것을 완성하고 성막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17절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제2년 첫째 달 첫째 날에 성막을 세우니라. 이 날짜가 왜 중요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정확히 1년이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신 지 1년 만에 당신이 그들과 함께 거하실 처소를 완성하게 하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네 번째 비밀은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완벽한 시간에 이루어지도록 계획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답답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최선입니다. 현대인들이 의미를 잃어버리는 또 다른 이유는 조급함 때문입니다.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해진 우리는 모든 것을 즉시 얻고 싶어 합니다. 인스턴트 커피처럼 의미도 즉석에서 만들어지기를 원해요. 배달 음식처럼 바로바로 배송되기를 기대하죠. 특히 요즘 젊은이들은 빨리 성공해야 한다. 30세 전에 내 집을 마련해야 한다. 빨리 결혼해서 안정을 찾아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어요. 하지만 의미 있는 삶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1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음을 배우고 공동체를 형성했어요. 홍해를 건너고 만나를 먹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금송아지 사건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끝에 성막이라는 결실을 맺을 수 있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의미를 찾지 못할 수도 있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모를 수도 있어요. 학창시절의 고민, 취업의 어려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인간관계의 갈등, 경제적 어려움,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경험들을 통해 당신의 완벽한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지금은 퍼즐 조각 하나하나가 흩어져 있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조각들을 맞춰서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해 주실 거예요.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의 실패를 했을 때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전구가 켜지지 않는 수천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결국 그의 모든 실패는 성공을 위한 필요한 과정이었던 거죠. 그리고 40장 34절에서 드디어 우리가 기다린 순간이 옵니다. 그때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하나님께서 성막에 임재하신 것입니다. 35절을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그 위에 머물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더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성막 건축의 궁극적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진정한 의미이자 목적입니다. 현대인들이 아무리 많은 것을 성취해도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는 진정으로 중요한 한 가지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는 결코 완전한 만족을 얻을 수 없어요. 블레즈 파스칼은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 모양의 구멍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구멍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어요. 아무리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해도 그 모양이 맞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허함이 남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이나 사랑이나 쾌락으로 그 구멍을 채우려고 노력합니다. 잠시 동안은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다시 공허함이 찾아와요. 왜냐하면 그것들은 하나님 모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팝스타들이나 할리우드 배우들이 정신적 문제로 고생하거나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모든 것을 가졌는데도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없는 삶의 한계입니다. 40장 36절부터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 머물고 언제 떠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방향을 잃고 헤매지 않아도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의미 발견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에요. 현대인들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이유 중 하나는 너무 많은 선택지 때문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모르겠어서 혼란스러워합니다. 대학교 전공을 선택할 때부터 시작해서 직업, 결혼, 주거지, 자녀 교육, 평생에 걸쳐 수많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선택지가 너무 많다 보니 오히려 결정 장애에 빠지게 되고 결정을 한 후에도 내가 제대로 선택한 건가? 라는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죠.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선택장애라는 말이 유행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메뉴 하나 고르는 것도 어려워하고 옷 하나 사는 것도 몇 시간씩 고민합니다. 선택의 자유가 늘어날수록 오히려 행복도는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분명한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눈에 보이는 형태는 아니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방향을 알려주시고 기도 가운데 확신을 주십니다. 시편 37편 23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경로를 미리 계획해 두셨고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때 기뻐하십니다. 잠언 3장 5-6절에서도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할 때 우리는 분명한 인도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성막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만나시는 장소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그 안에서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말도 없고 성경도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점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내 삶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되죠. 기도는 단순히 뭔가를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진정한 대화입니다. 내 마음을 털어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이에요. 성경 읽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듣는 시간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발견하세요. 성막 건축에 참여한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셨어요. 어떤 일을 할 때 기쁨을 느끼는지, 어떤 분야에서 남다른 능력을 발휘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에 은사가 있고, 어떤 사람은 음악이나 예술에 재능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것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업적 감각이 뛰어나고, 어떤 사람은 손재주가 좋아서 만드는 일을 잘해요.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사명의 실마리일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하는 일과 좋아하는 일, 그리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일이 만나는 지점에서 진정한 소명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하워드 서머는 세상이 살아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살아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살아있다고 느끼는 순간이 언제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달란트의 실마리일 수 있습니다. 셋째, 섬김의 자리를 찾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막 건축에 참여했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자리를 찾아야 해요. 교회에서, 지역사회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께 안부 전화를 드리는 것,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 직장 동료를 격려하는 것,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것. 이런 작은 섬김들이 모여서 큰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나누는 삶을 살 때 진정한 만족과 의미를 경험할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helper's high, helper's high라고 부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김을 통해 행복을 느끼도록 설계하신 거예요. 넷째, 영원한 관점으로 살아가세요. 성막은 지상의 임시 거처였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의 일부였어요. 우리의 현재 삶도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훨씬 더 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오늘 내가 하는 일, 말, 생각들이 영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장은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들도 하나님의 눈에는 소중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작은 친절이 큰 감동을 줄 수 있어요. 영원한 관점으로 살 때 우리는 매 순간이 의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C.S. 루이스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불멸의 존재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을 영원한 관점에서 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영원한 가치를 가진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의 모든 관계와 행동이 의미를 갖게 되죠. 다섯째, 감사의 마음을 키우세요. 성막 건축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해 감사했어요. 이집트에서의 구원, 광야에서의 보호, 매일의 만나와 메추라기. 이런 감사가 그들로 하여금 기꺼이 자신들의 소중한 것들을 드릴 수 있게 했습니다. 감사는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면 축복이 되고 불평하는 마음으로 보면 저주가 됩니다. 매일 감사할 거리를 찾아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괜찮아요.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건강한 몸, 사랑하는 가족, 믿을 만한 친구. 감사할 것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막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거하심에라는 단어가 바로 장막을 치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셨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의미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영원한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까지 보내주셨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정체성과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를 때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들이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된다는 약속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실패나 아픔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요셉이 형들의 시기로 이집트에 팔려갔지만 결국 그것이 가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삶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공허해 보이고 내 인생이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막 건축에 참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 계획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의미와 목적, 그리고 영원한 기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내가 왜 살아야 하지? 라고 묻지 마세요. 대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무엇을 하시려고 하실까? 라고 물어보세요. 더 이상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고 고민하지 마세요. 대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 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이 세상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가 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충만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고 여러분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는지, 어떤 결단을 하게 되셨는지 나눠주시면 저도 큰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하며 감사합니다.